네, 안녕하세요. 해저 135만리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신경 쓰고 또 어려워하는 인간관계에 대한 제 경험과 생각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인간관계에 한 가지 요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면이 있기 때문에 여러 편으로 나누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 특히 친구와의 관계에서의 아쉬운 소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사회는 공동체 성향이 강한 사회잖아요. 혼자 무언가를 하는 걸 그렇게 정상적으로 보는 사회가 아닌 것 같아요. 요즘 많이 달라지긴 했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무의식 중에 혼자 무언가를 하는 게 그렇게 정상적이다라고 생각하지 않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친구에게 혼밥을 했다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 돌아온 대답은 밥은 맛있었어? 뭐 먹었어? 가 아닌 왜입니다. 이미 이 왜라는 대답 안에는 혼밥이라는 행위를 무언가 비정상적인 것으로 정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많이 달라지긴 했지만 우리 사회에서의 나는 나 그 자체로서의 내가 아니라 공동체 속에서의 나로 정의되는 것 같아요. 다르게 말하면 공동체 속에서의 내가 가진 역할로 정의된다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사람과 부대낄 수밖에 없고 이 인간관계라는 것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다고 생각해요. 많은 일 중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 가장 귀찮고 힘든 일이라고 하잖아요. 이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인간관계는 물론 긍정적인 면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하는 그런 부정적인 측면도 있어요. 사람과 부닥치다 보니까 아쉬운 소리를 할 상황이 많아요, 사실. 보통 아쉬운 상황에서 아쉬운 소리가 나오는데 그렇다면 아쉬운 상황이란 뭘까요? 한 가지 쉬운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어요. 사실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찍는 궁극적인 이유는 미래의 나에게 주는 선물이에요. 그래서 21살에 내가 느끼는 점이라는 콘텐츠도 진행하려고 하는 거고 책을 읽으려고 하는 거고 그러는 거죠. 근데 아무리 목적이 그거여도 조회수가 솔직히 궁금하고 신경 쓰이거든요. 이제 이 숫자 하나하나가 바뀌는 걸 보면 진짜 재밌어요. 그래서 주변 친구들에게 유튜브를 시작했다고 말하고 영상 어떠냐고 한번 봐달라고 하기도 하죠. 사실 뭐 영상 올릴 때마다 계속 봐주면 좋겠지만 그 친구들도 사람이거든요. 귀찮아져요. 원래 사람이란 게 그렇잖아요. 자신이 꼭 해야 하는 일이나 정말 열정이 있는 일 외에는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한두 개 보다가 안 보게 되는 거죠. 처음에 영상 몇 개 올렸을 때는 계속 말을 했어요. 염치불구하고. 그런데 자꾸 이런데 영상을 봐달라는 아쉬운 소리를 하게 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사실 본다고 해놓고 안 보는 친구들도 꽤 많고.
그래서 그냥 어느 순간부터는 말을 안 해요. 그냥 포기를 하는 거죠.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아쉬운 소리를 안 할 수 있는 방법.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위의 내용과 유사하지만 친구에게 뭔가를 해달라고 하는 그 말을 꺼내기가 참 어렵잖아요. 이 예 역시 위에 제가 말한 것과 상당히 유사하죠. 뭔가를 해달라고 할 때도 그렇고 참 입이 쉽게 안 떨어져요. 우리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면 이런 아쉬운 소리를 해야 할 상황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적어도 한 번은 있잖아요. 저 역시 그랬고 앞으로도 적어도 한 번은 남에게 아쉬운 소리를 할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아예 없을 거라고 말하기엔 무리가 있으니까 아쉬운 소리는 참 애초에 안 하는 게 좋은데 이걸 안 하는 방법은 결국 자신이 엄청나게 능력 있는 사람이 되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역시 그래서 계속 노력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못해도 2주에 한 번은 책 리뷰하는 콘텐츠를 찍어보려고 하는 거고요. 결국에는 오늘 영상의 결론도 역시 자기개발이 답이다라는 거네요. 자기개발 정말 중요하죠. 배움에는 끝이 없어요. 거의 인생의 진리죠. 인생의 진리. 이제 어떤 것을 배우냐에 대해선 사람마다 의견이 갈릴 수 있으나 배움에는 끝이 없고 아는 것만큼 보인다는 건 정말 맞는 말 같아요. 하나하나 알아갈수록 너무 행복해요. 진짜. 내가 세상을 조금 더 다양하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말하다 보니까 원래 주제는 아쉬운 소리 그거였는데 이야기가 다른 길로 빠졌네요. 아는 만큼 보인다는 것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하기로 하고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 청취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